이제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준비해야 하는 것이 있죠. 과연 뭘까요? 화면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형기 친구, 왜 그렇게 한숨을 쉬어요? 무슨 일 있어요?
화분에 있는 나무가 시들어버렸거든요.
아, 시들어진 나무 때문에 속상했구나. 시든 잎을 떼어버리고 물을 듬뿍 주면 다시 살아날 거예요.
그게 아니라 지금 당장 필요한데 다시 살아날 때까지 기다릴 시간이 없어요.
왜요? 나무가 왜 지금 필요해요?
왜냐면 트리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오호라! 트리! 크리스마스 트리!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는 필수품. 아름다운 장식들과 불빛들이 반짝반짝 빛나는 멋진 트리 하나면 크리스마스의 행복한 기분을 흠뻑 느낄 수가 있다.
아, 화분에 트리 장식을 못해서 섭섭했군요. <laughs>
네, 그래서 파는 플라스틱 트리라도 사고 싶은데 엄마가 안 사주세요. 한 해 중에 며칠 쓰는 건데 아깝다면서요.
그러실 수 있죠. 대신 선생님이 크리스마스 선물로 형기 친구한테 트리를 만들어줄까요?
정말요? 와, 신난다. 그런데 선생님, 트리를 만들려면 나무가 있어야 되는데 나무는 어디 있어요?
나무는 없어도 돼요. 다른 방법이 있거든요.
트리를 만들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다고요?
네, 조금 작아도 괜찮죠? 약간 작긴 하지만 아주 특별하고 예쁜 트리를 만들 겁니다.
아주 특별한 트리? 도대체 어떻게 특별한 거지?
자, 그럼 준비물부터 살펴볼까요?
일단은 준비물 점검부터. 비료, 목공용 풀, 주방용 액체 세제, 골판지, 가위, 수성 사인펜, 종이컵, 랩. 아니 대체 이 어울리지 않는 재료들로 뭘 만드는 걸까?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잠시 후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날걸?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지 끝까지 집중하시라고!
먼저 두꺼운 종이나 골판지를 이용해서 나무 모양의 트리로 만들어줍니다.
골판지를 나무 모양으로 오려주는데 종이컵에 콕 들어갈 만한 크기로 만드는 게 좋다. 두 개를 만들어 이렇게 겹쳐주면 우와, 진짜 트리 같네.
자, 그 다음은 요소 포화 용액을 만들 거예요.
요소 포화용액이요? 어떻게 만드는데요?
요소 포화 용액 만들기, 그건 정말 간단하지. 충분한 양의 비료를 물에 녹여서 맑은 용액을 만들어주는데, 여기서 실험 팁! 뜨거운 물로 녹이면 많은 양을 잘 녹일 수 있다.
자, 이제 요소 포화 용액에 순서대로 주방용 세제 그리고 목공용 풀 또는 본드를 적당량씩 아주 조금씩 넣어줍니다.
요소 포화 용액에 주방용 액체 세제와 본드를 4대1의 비율로 넣고 여기에 목공용 풀까지 몽땅 잘 섞어주면 뿌연색의 혼합 용액이 만들어진다. 종이컵에 이 혼합 용액을 몇 스푼 넣어준 뒤 미리 만들어 놓은 트리를 안으로 쑥 집어넣는다.
그 다음 랩이나 비닐을 이용해서 그 위를 덮어주고 구멍을 3개에서 4개 정도 뚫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랩으로 살짝 덮어준 다음 콩콩콩 구멍 몇 개만 뚫어주면 끝!
그러면 이제 결과만 보면 되겠네요.
네, 그런데 실험 결과를 보기 위해서는 내일까지 기다려야 돼요.
네? 내일까지요? 왜요? 지금 확인할 순 없나요?
이건 특별한 트리라서 안 돼요.
내일이 되면 무슨 일이 생기는데요?
하얀 눈꽃이 덮인 특별한 우리만의 트리이기 때문에 밤새도록 눈이 쌓이도록 기다려야 해요.
트리에 눈이 쌓인다고? 우와! 화이트 크리스마스에 딱 어울리는 하얀 눈꽃 트리! 상상만 해도 환상적이다!
우와, 빨리 보고 싶어요, 선생님. 하얗게 눈이 쌓인 트리를 생각하니 도저히 기다릴 수 없어요. 선생님, 어젯밤에 미리 만들어 놓으신 거 맞죠?
아니에요. 진짜 기다려야 한다니까요.
선생님, 선생님! 실험 전 항상 테스트를 먼저 하는 우리의 희진쌤! 혹시 이번에도?
사실 어젯밤에 만들어 놓은 게 있긴 있는데.
정말요? <laughs> 트리를 빨리 볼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
짠!
어? 우와, 선생님 이것 보세요. 트리에 눈이 쌓인 것 같아요. 우와, 정말 멋져요.
그렇죠. <laughs>
선생님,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트리에 눈이 쌓일 수 있는 거예요?
네, 그건 바로 모세관 현상입니다.
어디서 들어본 기억이... 아, 그래 맞다! 액체 속에 가느다란 모세관을 넣었을 때 관 속의 액체가 위로 올라가거나 밑으로 내려가는 현상이지. 아하하! 물 먹는 새! <laughs> 한 번 배운 건 절대 까먹지 않는다규!
맞아요. 모세관 현상. 그런데 모세관 현상이 뭔지는 이제 확실히 알았는데 이 눈꽃은 어떻게 생긴 거예요?
종이를 타고 올라간 물이 공기를 만나면 증발하겠죠? 증발하면 물속에 녹아있던 요소들이 다시 결정이 됩니다. 그 결정들이 바로 우리가 만든 눈꽃트리의 멋진 눈꽃이 되겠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 하얀 눈꽃의 비밀은 바로 비료가 되는 거네요. 그런데 선생님, 그러면 세제랑 풀은 왜 넣은 거예요?
네, 세제는 모세관 현상이 더 잘 일어나도록 도와주고요. 목공용 풀은 결정들이 더 단단하게 붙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알겠어? 이쯤에서 실험 전 과정 한번 쫙 정리해주지. 확실히 기억하라고. 가장 먼저 도화지를 오려서 나무 모양을 만든다. 그 다음 비료를 이용해 요소 포화 용액을 만들고 여기 주방용 세제와 본드, 목공용 풀을 넣어 혼합 용액을 만들어준다. 종이컵에 이 혼합 용액을 서너 티스푼 정도 넣은 뒤 준비한 트리를 넣어준다. 마지막으로 랩으로 살짝 덮어주고 구멍을 몇 개 뚫어주면 완성! 그러면 다음날 나무에 하얀 눈꽃이 활짝!
우와, 제가 직접 만든 이 트리가 그 어떤 트리보다도 이쁜 것 같아요.
현기 친구가 좋아하니까 선생님도 뿌듯한걸요? <laughs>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꼭 눈이 펄펄 내릴 거예요.
네, 꼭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되길 바라면서 우리 크리스마스 인사 미리 할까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